네, 자취의 방정식을 구하시오. 자, 우리가 사실은 이 원방하면서 했었잖아요. 자, 일단 우리 밑줄 한번 그어봅시다. 자취 방정식을 구하는 방법 밑줄 한번 그어볼게요. 자, 조건을 만족하는 점을 x, y라고 놓는다. 그리고 조건을 이용해서 x와 y의 관계식을 세운다. 간단하죠. 자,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이제 앞에서 한번 기억을 해볼까요? 자, 중심이 주어졌어. 자, 중심이 어, a, b고요. 자, 반지름이 r이다라고 했을 때, 자, 컴퍼스를 이용해서 자, 중심 A, B를 딱 찍었죠. 딱 고정을 시켰죠. 그죠? 자, 그리고 컴퍼스를 벌려요. 얼마큼 벌립니까? 이 반지름의 길이, 요 반지름의 길이가 R이 되도록 컴퍼스를 벌려가지고 이렇게 원을 돌렸던 거 기억하시죠? 자, 그게 자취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자, 지금 컴퍼스를 쌤 돌려볼게요. 연필입니다. 자, 연필이 움직여요. 자, 이렇게 빙글 돌아갈 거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아이가 지금 뭡니까? 어, 원의 자취가 되는 거예요. 자, 지금 원의 중심 A, B에서 이제 문제에서 주어지는 거죠. 중심 A, B라고 해라. 자, 그리고 반지름 R로서 이 간격을 R로 유지해라. 이렇게 다 조건이 주어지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제 연필로 그리겠죠? 연필로 이렇게 돌돌돌돌돌 컴퍼스를 돌릴 겁니다. 그죠? 이 아이가 뭐가 된다? 자취가 되는 거예요. 자취, 자취입니다. 자, 그래서 이 위에 있는 임의의 점, 자, 임의의 점을 뭐라고 잡자? x, y라고 잡자라는 거죠. 자, 이 원 위에 있는 임의의 점을 x, y라고 할 건데, 자, 뭐를 찾아라? x와 y의 관계식을 찾아라 라고 했죠. 자, 그래서 얘들아, 컴퍼스로 그 간격을 얼마로 잡아라 그랬어? 그 간격을 R로서 이제 간격을 일정하게 잡아라. 이게 조건 아닙니까? 그죠? 자, 그래서 요 점하고 요 점 사이의 거리가 뭐다? R이다 라는 것을 이용해서 우리가 원의 방정식을 찾았잖아요. 자, 요 점을 C라고 할게요. 자, 이 점을 P라고 할게요. 자, 그래서 우리가 앞에서 어떻게 했습니까? 아, 이 씨피의 길이가 반지름 R이구나. 이게 주어진 조건이라는 거죠. 맞습니까? 자, 그래서 우리가 원의 방정식을 만들어냈었잖아요. 그래서 뭐가 나왔습니까? x 마이너스 a 제곱, y 마이너스 b 제곱은 r 제곱이다 라는 x와 y의 관계식이 나왔죠. 그래서 요 녀석이 뭐다? 자취 방정식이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얘들아 꼭 기억하세요. 문제에서 이렇게 돼 있어요. 자, 요 아이의 자취를 구하시오 이런단 말이에요. 그럼 그 아이를 x, y라고 두시면 됩니다. 그런 다음에 x와 y의 관계식만 세우면 된다라는 거죠.